자, 오늘은 여섯 번째 육 일 날짜로 갑니다. 우리가 보통 영어 단어 공부 중에서 접두에 요 디이를 붙이제. 이 디이를 붙이는 게 아주 많이 나옵니다. 자, 제일 먼저 밑으로 갈 때, 그 다음 떨어질 때, 그 다음 강조할 때. 그래서 우리가 보통 디이로 시작되는 단어들이 좀 어렵다. 그래서 여기서 여러분들 조금 더 정확하게 이제 공부를 좀 하고 지나가는데, 일단 맨 처음에 있는 일 번을 한번 봐봐. 자, 여기 보면 deposit. 요거는 명사를 많이 쓰입니다. 침전물이라고 그래. 자, 매장물이라고 하기도 하지. 우리가 보통 석유 매장량을 나타낼 때 쓰는 단어가 oil deposit이야. 됐지? 그 다음 은행에다가 돈을 넣는 걸 우리는 보통 예치하다, 예금하다 그러지. deposit이라고 그러고, 그 다음에 despise인데요. 원래 spise라는 단어가 이게 보다라는 뜻이야. 근데 밑을 보는 거야. 그래서 보통 멸시하다, look down on이라는 표현이 있지. 그래서 어, 거짓말쟁이를 멸시한다, despise a liar 이렇게 얘기하기도 하고, 또 일을 싫어합니다 할 때도 마찬가지야. 그 다음 삼 번에 있는 defer, 요거는 강세를 좀 잘 보세요. 강세가 뒤쪽에 가 있어. defer 이렇게. 자, 여기서 연기하다, postpone 이제 존경하다, 이 둘은 전혀 관계가 없는 뜻이지. 이런 게 어렵다, 이런 게. 그지? 그래서 자, 늦추다, 연기하다라는 뜻하고 존경하다 완전히 다른 뜻이 됩니다. 그 다음 명사는 강세가 보통 앞에 있어. deference야, deference. 그지? 동사는 강세가 뒤에 많고 명사는 강세가 앞에 많다. 고삼쯤 되면 이런 정도는 알아야 돼. 그 다음에 delay야, delay. 역시 마찬가지지. 연기하다. 여기 보면 defer하고, 그지? 또는 postpone. 그 다음 명사로 지연, 지체 이런 뜻입니다. 밑에 한번 보세요. without delay. 요거 형광펜. 자, 지체 없이 곧 뭐뭐하다라는 뜻입니다. 그 다음 자, 다섯 번째 단어를 보면 여러분들 혹시 이 단어를 본 적 있나? avoid라고 하는 단어. avoid 뜻이 뭐지? 그래, 피하다지. 피하다라고 하는 이 단어도 어떻게 만들어지냐면 봐봐라. void야.
원래 void가 텅 비어 있다는 뜻이야. 그래서 avoid는 그 공간을 비워버리는 거야. 됐지? 그래서 피하다라는 뜻이 만들어집니다. 그럼 지금 보면 devoid도 마찬가지야. 뭐뭐가 결여가 됐다. 이 말은 없다라는 뜻이야. 전혀 없는 이 말이야. 유머가 없다라고 할 때 devoid of humor 이렇게 사용을 하는 거야. 자, 요거 여러분들 잘 기억을 해 두시고요. 그 다음 lude라고 하는 단어는 play의 뜻인데 delude야. 기만하다, 속이다. 그래서 우리가 보통 현혹이라는 단어로 delusion이라는 표현을 쓰지. 근데 allude야. allude는 비추다, 암시하다. allusion 하면 암시가 되죠. 그러니까 delusion 또는 allusion 요 두 단어에 대한 차이점을 여러분들 기억을 해야 되는데 스펠링을 한번 봐봐. delude 할 때는 L이 하나다. 근데 allude 할 때는 얘는 L이 두 개야. 그러니까 allusion. 여기 보면 delusion 할 때 L이 delusion은 하나야. 현혹, 기만하다는 뜻이고 allusion 하면 L이 두 개가 되어서 암시하다라는 뜻. 자, 그 다음 일곱 번째 decline이죠. 이것도 우리가 많이 나오는데 원래 cline이라는 단어가 방향을 바꾸다야. 자, 쇠퇴하거나 또는 경사가 졌을 때 그때 보통 decline이라고 그러는데 특히 우리가 갑자기 주식 같은 것이 폭락했다 이런 단어 많이 들어봤지? 이때 쓰는 단어가 sharp decline입니다. 급락하는 거죠. 폭락하는 거죠. 그지? 그래서 steady decline 하면 오히려 꾸준히 하락하는 거고 갑자기 떨어지는 거 이런 거는 어디에 많이 나오냐면 도형 도표 문제에 이 단어들이 많이 나오니까 기억을 하도록 하고 그 다음에 K라는 단어 앞에다가 D를 붙이면 decay가 되죠. 썩다, 부패하다. 자, 여러분들 중에 혹시 충치가 없는 사람 있나? 아무도 없죠. 예. 충치가 없다. 이거 대단한 사람입니다. 자, 기억해. 썩은 이를 바로 decay tooth라고 그러지. 요걸 충치라고 하는 거야. 그래서 부패하다라는 뜻으로 쓸 때 decay를 씁니다. 자, 그 다음 아홉 번째로 갑니다. 자, 원래 보통 이 defy라고 하는 단어인데 defy는 반항을 할 때 쓰는 거죠. 요거는 옛날에 우리 수능에서 좀 한 이, 삼 년 전에는 많이 나왔습니다. defiance라고 해서 반항 또는 도전 이런 뜻이 될 때 어른들에게 말에 어른들의 어떤 말을 대들거나 할 때 defy라는 단어를 쓰죠. 또 여론을 무시하다 할 때도 역시 defy라는 단어를 씁니다. 강세도 뒤에가 있다. defy. 그지? 그 다음에 appreciate 뜻이 뭐야? appreciate, appreciate 봐라. appreciate라는 단어가 가치, 가격이라는 뜻이야. 그래서 appreciate 여기다 A를 붙이죠. 에이피피를, 그죠? 자, 에이피피를 붙여서 appreciate가 되면 이건 뜻이 뭘까?
그렇지. 가격을 높이 평가해 주는 거야. 그래서 가치나 가격을 높여주는 것. 근데 de 하면 이거는 밑으로 내려가지. 평가, 절하라고 들어봤나? 가치를 떨어뜨리는 것을 depreciate라고 그럽니다. 그러니까 능력을 얕잡아보다. Depreciate one's ability 이렇게 되죠. 그 다음 detect. 요거는 뭐 잘 알지. 탐지, 감지. 자, 탐정을 영어로 뭐라 할까? detective입니다. 이거는 tive가 돼야 돼. 사람한테도 tive를 씁니다. 탐정가가 되죠. detection 명사고. 거짓말 탐지기를 영어로 뭐라 하지? lie detecting machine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요즘 요거 인기죠, 그죠? 손가락 딱 꽂아놨다가 니 내 싫어하지? 예 하면 바로 반응 나오지, 그죠? 근데 사실 그거 맞나? 쌤 생각할 때 그 거짓말 탐지기 그거 믿을 수 있나 그거? 아닌 것 같은데, 맞죠, 그죠?
믿을 수 있는 것 같긴 한데.
아닌 것 같습니다. 그거는 그냥 장난으로 하는 것 같아. 자, 그 다음 declare. declare인데 원래 clear가 분명한이라는 뜻이거든. 그러니까 declare 하면 선포하다. 자, 선언을 declaration이라고 그러죠. 독립을 선포하다. declare independence. 자, 밑에 보면 선언, 선포라고 할 때 쓰는 세 가지 단어가 있다. declare, 상대방의 반대를 무릅쓰고 하는 것. announce, 공식적으로 발표하는 것. pronounce, 이 announce에 비해 한층 권위가 있는 발표. 대체 그걸 바로 proclaim이라고 그러죠. 야, 요즘 특검에서 어떤 사건을 발표하잖아. 자, 이 세 개 중에 어디에 들어가겠노? 아니, 요즘 그 최순실 사태 때문에 그지, 이재용이 삼성 회장, 부회장 뭐 특검에 구속한다는 발표를 했잖아. 그럼 이때 이 세 개 단어 중에 어디에 들어가겠어? Proclaim에 해당합니다. 자, 이제 내일 박근혜가 하야하는 것을 선언하겠죠. 당황히 하네. 그 정도 상태에 지금 됐단 말이야. 그러면 박근혜가 대통령을 하야한다라고 선언하다 할 때는 뭐가 될까?
언어
Announce가 되는 거야. 알겠니? 무슨 말이 되나? 약간의 공식적인 것이 있죠. 그죠? 그 다음에 요즘 대통령 후보자들이 <laughs> 전부 다 누가 대통령감이라고 얘기하지?
공부
아니, 전부 다 자기가 대통령감이라고 얘기하잖아. 맞지? 그럼 예를 문재인은 문재인이라고 내가 대통령이 될 만한 인물이다 라고 얘기하고, 그지? 그때 쓰는 단어는 바로 이 declare입니다. 다 다른 거야. 알겠어? 이런 뉘앙스를 조금씩 이해해야 단어를 여러분들이 훨씬 더 이해하기 쉽다는 거야. 자, 그 다음 조금만 기다려. 이제 내가 나타날 거니까. Deny가 되죠. Deny. 자, deny라고 하는 단어는 부정하다야. 예, 여러분 이 부정이라는 단어는요, 쉽게 얘기하면 부탁을 들어주지 않다. Deny라고 해서 완전히 부정하는 거.
그렇지. 그 다음에 deliver. 야, 요 단어 좀 잘 봐야 되는데 배달하다, 분만하다. 여러분 영어로 분만실을 영어로 뭐라 하냐면요, delivery room입니다. 배달방이죠. 그치? 왜 배달방이 됐을까? 자, 예, 서양인들은 우리나라 사람하고 달리 서양인들은 아이를 출생하는 걸 뭐라고 생각하냐면 신이 주신 은총이다. 신의 선물이라고 생각하거든. 그러니까 신이 주는 선물을 배달해주는 공간, 알겠니? 그게 바로 분만실이야. 이런 뉘앙스도 좀 알아야 되고, 그 다음에 이 단어 중요하죠. deliberate, 심사숙고하다야. 굉장히 생각을 많이 하는 거, 골똘하게 생각하는 거, deliberate, 맞죠, 그죠? 그 다음에 desolate, 이 단어 강세는 잘 보세요. 지금까지는 여기 전부 다 D라고 발음을 했는데 요 놈만 de, de라고 발음을 한다. 따라서 desolate, 황폐화하다. 그지? 황폐한 토지를 desolate land라고 그럽니다. 그 다음 depress, 뭐 이건 잘 알지. 우울하게 하는 것. 그 다음 불경기, depression, 그지? 우울증, 불경기. 그 다음에 deficient. 여러분들 이 단어에 보면 결핍이라는 뜻입니다. 자, 여기에 형광펜. deficiency, 부족이나 결핍이죠. 최근에 좀 자주 나오는 단어지. 야, 비타민 D가 부족하다라는 단어를 많이 하죠. 왜? 겨울이 되면 우리가 집 바깥으로 잘 안 나가잖아. 비타민 D는 누구한테서 받아들일까요? 햇빛이지. 따라서 지금 요런 겨울에 많이 쓰는 용어가 요 단어입니다. 비타민 D가 부족하다. 그지? 여러분 기억해 두시고. 그 다음 deject야. ject란 단어는 원래 던지다는 뜻이야. 거절을 영어로 뭐라 하지? reject지. 왜? 다시 돌려서 던져버리는 거야. 따라서 deject는 낙담시키는 거죠. 자, frustrate, discourage, 그지? dejection 전부 다 낙담, 실의. 그래서 feel deject, 낙담을 느끼는 것. 자, 그 다음으로 갑시다. 자, 이제 여섯 번째 보면 deter.